개념 플러스 유형, 그치? 개념편 2차 방정식의 그의 해 105쪽 5번 문제인데, 한 근이 이렇게 주어지면은 그 근에다가 대입하는 거야.
안녕하세요.
안녕. X값 대신에 대입을 해. 그럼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1이 0 이렇게. 그리고 식을 변형하는 거야. 이항. 너무 쉬워. 마이너스 1. 요것만 이항했지? 그러면 얘가 얼마야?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1 플러스 10. 그래서 9가 정답. 같은 방법으로 2번도 근이 나왔으니까 대입하라 그랬고, 그 다음에 식을 변형하는 거야. 이번에 양변을 a로 나눌 거야. 그러면 a-6 플러스 a분의 1이 빵, 빵. 마이너스 6만 이항. A 플러스 a분의 1이 6. 그래서 얘가 6. 쉽지?